어? 은지! 은지, 너 여기서 왜 이러고 있어? 어서 우리랑 같이. 아! 그 애는 이제 내 거야. 손대지 마! 이제부터 너의 마법의 힘을 모두 빨아들이겠다. 아! 드디어 공주의 마법이 내 손에 들어오다니. 아리나, 어떡해. 은지는 마녀한테서 마법을 빼앗기고 마법을 뺏은 마녀는 전보다 더 강해졌어. 안 돼, 은지야! 흥, 할 일 다 했으니 난 이제 간다. 이제 그 애는 쓸모없으니까 너네가 데리고 가든 버리든 너네 알아서 해라. 그럼 수고. 은지, 내가 왔어. 제발 일어나봐. 아, 깨어났구나. 아리나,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? 내 몸은 또 왜 이래? 그게 그러니까 마녀가 너의 힘을 빼앗아서 마녀는 더 강해지게 되었고 너는 평범한 소녀가 되어버렸어. 뭐? 어떻게 그런 일이? 어쩔 수가 없었어. 이제 어떡하지? 괜찮아. 뭐? 마법 능력을 잃었어도 우린 널 영원히 지켜줄게. 우린 친구잖아. 얘들아, 고마워. 이제 더 이상 마녀의 공격은 없었으면 좋겠다.